제가 주시는 말씀 가운데 주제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그리, 의로움과 깨끗함과 그리고 거룩함에 이르게 한다라는 주제로 말씀, 말씀을 토대로 잠깐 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인데요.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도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린다고 하십니다. 제 자신을 놓고 봤을 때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릴 수 없는 자였습니다. 두렵고 떨리고 그저 하나님은 심판하신 하나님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하나님도 맞으시지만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이 아닌 오히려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화평을 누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릴 건덕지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속에는 없었습니다. 저의 모든 생각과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만 내가 과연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 아니, 그것보다도 그냥 정말 막연하게 과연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제 속에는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화평을 누릴 자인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우리가 아직 힘이 없을 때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때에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때가 되어 경건치 아니한 자들을 위해 죽으셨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경건한, 경건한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 죽어 마땅한 자들입니다. 진노의 자식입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겉모습은 그리스도인 같았지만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고 내 속에는 시기 질투와 미워함과 더러움과 온갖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런 내가, 이런 경건치 않은 내가 되셔서 죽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저는 화평케 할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화평케 할 수 없는 자입니다. 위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혹은 내 마음 가운데 경건치 않은 우리가 되셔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실제가 되었는지 이 시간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비춰보면 좋겠습니다. 그냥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골수를 쪼개고 우리의 의도를 간파하시고 분별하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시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 가운데서 죄의 종노릇 할 때 세상에 아무런 소망이 없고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대속하시려고 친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저에게 들어는 봤지만 실제가 되진 않았었어요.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십오 년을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대속하신 그분, 독생하신 그분, 어린 양 예수, 너무나 많은 우리를 깨우는 하나님의 복음이 있었죠. 그런데 이것이 너무 그냥 예수님의 얘기지 내 얘기라고 그렇게 지나갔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느 날 십자가가 계시되고 이것이 나에게 실제가 될 때, 아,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구나. 왕 되신 그분께서 그래서 이 땅에 오셨구나. 죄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죄악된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시려면 그분이 죽을 수밖에 없으셨구나. 그분이 내가 돼서 죽으셨구나. 그것이 분명해지는 순간 모든 것이 다르게 보였어요. 다르게 들리고 성경 말씀이 그냥 글자가 아니라 그냥 문자가 아니라 아, 이래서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그래서 저렇게 말씀하셨구나. 정말 이 말씀이 생명의 양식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더 이상 육의 양식이 아니라 육을 채우기 위한 양식이 아니라 생명의 양식임을 깨닫게 된 겁니다. 온 인류가 되셔서 우리가 받아들이건 안 받아들이건 이미 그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신 일, 그분이 다 이뤄놓으신 일. 그런데 나는, 우리 모두는 핑계와 변명과 롯의 처처럼 앞으로 가나 싶다가도 뒤돌아봄과 망설임과 이런 것들 때문에 그 복음에 순종치 아니하고 그런 죄된 가운데 사망을 쫓아가는 나의 모습들 발견하면서 비참했습니다. 이 십자가가 계시기 되기 전까지는 비참했어요. 나는 분명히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열매가 없음을 누구보다도 뼈저리게 느끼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뾰족한 수가 없는 거죠. 이 상황을 뚫고 나갈 뾰족한 수가 저에게는 없었어요.
나의 어떠함이, 나의 어떠한 선한 행위가, 생각이, 습관적인 예배가 오히려 진노만 쌓을 뿐이었죠. 로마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는 모태에서부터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고 위의 말씀처럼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 혹은 선한 양심과 노력으로는 우리 자신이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으며 또한 어떠한 종교적 의식이나 나의 열심으로 예배를 쌓아도 새 사람이 될 수 없으며 육신의 삶이 다 할 때까지 기도로 금욕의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행위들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이르게 할 수 없음을 우리 자신들에게서 발견되어져야 합니다. 저는 제 자신에서 발견했습니다. 아, 드디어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겠구나. 하나님이 당장 나를 오늘 데려가시면 나는 할 말이 없겠구나. 거기에 이르게 하시더라고요. 문둥병자가 문둥병이 다 퍼져야지. 그것처럼 나에게 눈꽃만큼의 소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 어떠한 기대가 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더라고요. 우리의 어떤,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죄된 생명을, 옛 아담의 본성을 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런 우리 자신들 속에 신뢰할 만한 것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것을 부수는데, 그것을 직면하는데 아프지만 괴롭지만 우리가 말씀 앞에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 깨닫는 것, 그것을, 그것이 하나님께 나아가, 애통함 가운데, 상함 가운데 나아가는 상한 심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시더라고요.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앞으로 나가면 낭떨어진 거예요. 그대로 가면 지옥인 겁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끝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뒤돌아볼 수도 없어요. 소금 기둥이 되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자를 의롭게 하시고 또한 의롭다 하신 이를 영화롭게 하신다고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 속에 믿음이 없었어요. 믿음이 무언가요? 이 믿음이 무엇입니까? 저는 그냥 다 막연히 하나님을 그냥 말로 믿는다 그러면 믿음인 줄 알았어요. 너무 무지했죠. 그렇게 사단이 그냥 한없이 어둠 가운데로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거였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진리가 나옵니다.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 정확하게 나오더라고요. 로마서 육 장 육 절, 우리가 이것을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이제부터는 우리가 죄를 섬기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 죽은 자는 죄로부터 해방되었느니라 고 선포하십니다. 죽은 자가 죄로부터 해방된다고 하십니다. 죽은 자는 십자가에서 이미 내, 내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 그 옛사람이 죽은 것, 저희 그러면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이 되고 그것이 그 십자가가 내 속에서 실제가 된다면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거예요. 해방되었느니라고 선포하십니다. 또 팔 절에 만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우리가 죽었다고 그것이 믿음으로 오면 그분과 함께 살았다고 또한 선포하시는 겁니다. 구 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셨으므로 다시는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는 그분을 지배하지 못할 줄을 우리가 아노라. 우리가 안대요. 그런데 지식으로 아는 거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이것이 이루어졌는지 내 속에 생명으로 왔는지 이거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하셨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분이 이루어 놓으신 겁니다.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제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정말 정말 그야말로 복음에 빚진 자인 것이었더라고요. 또한 십 절에 그분께서는 죽는 것을 통해 친히 죄에 대하여 단 한 번 죽으셨으나 살아계심을 통해 친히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나니, 십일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참으로 죽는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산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하십니다. 여기라고 하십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고 믿음 가운데 실제가 되지 못하는 것을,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매일 우리 자신과 곧 우리 속에 있는 죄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서 계속 그 죄된 생각과 씨름하고 또 씨름하며 절망과 실패를 끊임없이 반복하며 경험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 상태로 그냥 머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저는 죄를 이길 수 없는 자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친구를 나가라고 그런 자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비통함 가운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숨는 것이 아니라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을 구하러 오신 분입니다. 나의 어떠한 선함과 나에게 어떠한 의로움이 있다면 병든 자의 자에게라 의사가 필요하다고 하신 것처럼 내가 그렇게 병들어 있다면 하나님께 그 상태 그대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비참한 가운데 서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그 돌아온 탕자처럼요. 비참한 가운데 돌아오죠. 아들이지만 품꾼의 한 명으로 생각하고 돌아옵니다. 그 안에 나는 없는 거예요. 그 안에 탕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그러죠. 죽었다 살아온 아들이라고 하십니다. 죽은 아들인 거예요. 죽은 상태로 한 아버지께 돌아왔어요. 간음하다 들킨 여자처럼요. 아무런 핑계 댈 수 없죠. 우리는 하나님 앞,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현장을 들킨 간음한 여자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무슨 핑계를 대고 우리 속에서 무엇을 찾을 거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묻지 않죠. 너 왜 그랬냐? 묻지 않습니다. 그 상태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는, 두 손 두 발 들고 돌아오는 자는 십자가로 인도하십니다. 또 세리가 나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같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다 지켜서 하나님께 자칭 의롭다고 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세리는요, 자기 죄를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하늘을 두고 하늘을 보며 감히 하나님께 기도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런 자를 찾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은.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 나의 어떠함 그대로 나아가는 그런 사람을 찾으시더라고요. 또 유명한 사람 있죠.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다윗 왕, 밧세바를 범하죠. 그랬을 때 다윗 왕이 하나님께 어떻게 고백합니까? 저는 모태에서부터 죄를 갖고 태어난 자라고, 하나님이 어떤 공의를 내리시든 심판을 하시든 하나님의 심판은, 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의로우시다라고 고백하는 다윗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거예요. 아무런 기대가 없는 거예요, 본인에게. 이렇게 우리의 악함을 그리고 어두움을 또한 수치와 절망과 비참함과 목마름 가운데 탄식할 때마다 그런 우리를 직면하고 애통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의로우심을 다윗처럼 고백하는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옛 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의로운 자로 흰옷을 입혀주시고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겁니다.
이 믿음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다 영이 죽은 자들입니다. 살아있다는 이름만 가지고 있으나 죽었도다. 계시록 삼 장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이름을 가지고 살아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죽은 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하여는 죽은 자라고 하십니다. 왜냐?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죽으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 하나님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얼마나 악하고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자인지 밝혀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아직도 여전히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희망이나 기대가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 자신의 믿음을 그리고 삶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철저히 망해야 십자가에 이를 수 있습니다. 내가 철저히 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영에 속한 자라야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오지 못하느니라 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붙드는 믿음, 종교행위가 아니라 세상 것 구하기 전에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구속주이심을 내 마음 가운데 이것이 실제가 될 수 있도록 나의 어떠함에 속지 마시고 핑계대지 마시고 그냥 그 공로, 피 공로 의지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더라고요. 저는 우리 모두가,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 앞에 항상 발이 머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뒤돌아보지 않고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처럼 나의 상태 보지 않고 저희는 빠집니다. 넘어집니다. 사단이 언제든지 저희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속지 말고 오직 구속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 그 십자가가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주님 빛으로 비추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습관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예배가 아니라, 주님 내가 붙드는 믿음이 아니라 하늘에서 오는 그 믿음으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